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대만입니다. 오늘은 타이베이를 떠나서 화롄이라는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화롄 쪽으로 가면 바다가 이쁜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 하고, 또 원주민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원주민 체험을 할 수 있으면 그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9시인데 너무 햇빛이 뜨겁다. 뭐 밖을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이 6월, 7월, 8월에 오시면은 진짜 여름에 끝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무튼 저는 이제 타이베이 그 기차역에서 기차를 타고 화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한번 가보시죠. Let's go. Can I get this one 화롄? Local train. Yes. 6, 7, 2시에 열차는 10시 반이네요. 지금이 9시 반이니까 1시간 정도 여기서 쉬다가 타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180km 정도 가는데 한 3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거는 열차, 기차도 아니고 지하철도 아니고 약간 중간입니다. 좌석은 이렇게 정방향으로 앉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지하철처럼 앉을 수도 있어요. 이 칸에 이제 저밖에 안 남았어요. 화롄으로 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나 봐요. 오늘 주말인데도 이렇게 기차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와, 언제 도착하냐. 이야, 저 산은 얼마나 높길래 꼭대기가 안 보입니다. 야, 풍경 죽인다. 와, 도착했다. 한 3시간 15분 정도 걸려서 화롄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간단하게 일단 점심을 먹고 숙소에 체크인을 하러 가겠습니다.
远一点，稍稍远一点。
일단 나왔습니다. 와, 뭔가 제주도 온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그냥 식당을 찾아보도록 하죠. 저 앞에 뭐가 많으니까 저기 일단 한 바퀴 둘러볼게요. 팥빙수를 파네. 아, 근데 여기서 못 먹겠다. 너무 더워요. 에어컨 있는 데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먹다가는 더위를 먹는 건지 음식을 먹는 건지 알 수 없을 것 같아. 타이베이보다 훨씬 덥다, 여기가. 나 이 볶음밥 먹고 싶은데. 환영. 어이씨, 한국말 있다. 환영. 네, 좋았어. 여기 들어간다. 야오. 谢谢. 막 외국인인 줄 알고 영어로 된 거 주네요. 대충 메뉴는 이렇습니다. 근데 아까 이게 shrimp fried가 아까 본 것 같아요. 4,500원입니다, 이게. 흔히 중국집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아요. 조금 더 달아요. 맛있네. 맛있어요. 어찌? 아, 매우 잘 먹었습니다. 네, 4,500원의 행복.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숙소 가서 체크인하러 가겠습니다. 으아, 뜨거워. 근데 또 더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여기 와서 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 사람 사는 동네니까. 그쵸? 못 살 이유는 없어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니, 어디니, 어디니? 아, 지도상으로는 여긴데. 왜 안 보이니? 어디야? 요건가? 아, 여기 있다, 씨. 야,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찾을 수가 있나. 오. 리셉션은 몇 층이야? 하나 더 올라가야 되나? 으차. 몇 층까지 올라가야 돼?
그리고 내가 리셉션이 없어서 따로 라인을 연결해가지고 방을 배정받았어요. 어쩐지 방이 그 사람이 없더라, 건물에. 아무튼 저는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 일단 좀 씻고 정리를 해야겠어요. 메시 형이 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우, 잠깐 쉰다는 게 2시간을 자버렸네요. 5시가 되었어요. 아, 잠깐 쉰다는 게 2시간을 자버렸어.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이 되니까 야시장 가서 이제 저녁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야시장까지는 한 2km 정도 걸리거든요, 걸어서. 버스 타도 되는데 동네 구경도 하면서 어떤 동네인지 좀 파악을 해야 되니까 슬슬슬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브웨이도 있고 맥날도 있습니다. 이 숙소가 맥세권입니다. 음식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와, 낮에는 진짜 너무 더웠는데 조금 해지니까 살만하다. 그리고 이 화롄이라는 지역으로 오니까 관광객이 거의 안 보이네요. 저밖에 없어요, 지금. 타이베이 중심에는 그래도 서양인도 있고 한국 사람도 좀 많이 보였는데 여기 오니까는 거의 없네. 확실히 그 나라 언어를 좀 알면은 여행하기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아, 이거를 하나도 읽을 줄 모르니까, 까막눈이니까 불편해. 뭐가 뭔지를 모르니까 <laughs> 그냥 감으로 때려 박아야 됩니다. 그래도 대만 사람들이 엄청 친절해가지고 저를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더라고요. 음식을 시키거나 제가 막 힘들어할 때 시민의식이라 해야 되나? 그게 엄청 높은 것 같아요, 이 나라가. 여기도 손이 있네, 손, 존 손. 그리고 제가 원래 가려던 공원이 있었는데 이 나라에서 지정한 공원이 있습니다. 타이거루 국가정원이라고 엄청 협곡도 이쁘고 산도 웅장해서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저번 달에 대만에서 지진이 한번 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진의 여파 때문에 거기가 그 하이킹 코스가 다 지금 임시 중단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가게 됐어요. 아, 거기도 가려고 여기 온 건데 그 공원을 못 가게 돼가지고 아, 너무 아쉽다. 숙소에서 30분 정도 걸어오니까 야시장 입구가 이게 보이네요. 와, 뒤에 봐봐. 와, 내 땀이 장난이 아니다. 와, 나 무슨 한증막에서 계속 걷는 것 같아. 이거 혹시나 다이어트 하실 분 그냥 여기 오세요. 하루에 1kg씩 빠집니다, 진짜. 덥긴 하지만 이런 view들이 너무 좋아요.
지금 5시 50분인데 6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하거든요. 어릴 때 저희 많이 했던 그 낚시 사기 많이 당했는데 저거. 원래 야시장 국룰은 저 안쪽에서부터 도는 거잖아요. 맛있는 거 보인다고 처음부터 막 다 사면은 안 되잖아. 아, 근데 이거를 진짜 하나도 읽을 수가 없으니까 미쳐버리겠네. 이게 그림이라도 있으니까 내가 고를 수 있지. 약간 광화문에 있는 광화문 광장 정도 되는 크기인 것 같아요. 일단 쓱 한 바퀴 돌아보고 더우니까 음료수부터 빨리. 오, 원주민 복장을 하고 공연하네. 저는 내일 원주민 체험할 거예요. 저 레몬 주스 먹을까요? 레몬? 레몬 땡기는데. 아, 你好. Can I get a lemon juice black tea? 어디 한번 마셔볼까요? 아우, 이거 내 비타민 C가 완전 채워진다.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이제 음료를 좀 먹으면서, 아, 저런 꼬치도 먹고 맛있어 보이기도 한데. 꼬치. 여기가 인기가 좋네. 아, 빵에다가 뭐 파네. 뭘 파는 거야? 이게 뭔데? 뭔가 여기 인도 분이 하는데, 제가 또 인도를 갔다 왔잖아요. 그때 향기를 한번 느껴보기 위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서. 탄두리 치킨 같은데, 이거? 탄두리 치킨에 난 싸서 먹는 건데, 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Hi. Can I get a chicken curry? 아, chicken kathi roll.
Kathi roll. Yeah.
Yes.
And lettuce, salad.
A little.
Okay.
Okay, thank you so much.
And sauce, coriander.
A little.
Okay, no problem.
<laughs>
Do you eat spicy or no spicy?
No spicy.
Awesome. It's hot. Yeah, if you want more onion, you can put some more onions. Here we can add some salad. Coriander.
Yeah.
Okay.
Little, little, please.
Yeah, and spices here. And here we have a mint sauce.
Yes. Oh, good. I love it.
Here, yeah, yogurt base, tamarind and jaggery and dates.
Oh. Oh, I don't know.
Yeah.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오케이. 일단 요거 샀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때 인도의 향기가 또 날지. 맛있겠군. 아니, 이 쿰쿰한 냄새가 도대체 뭐지? 취두부인가? 먹어보겠습니다. 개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확실히 원래 인도 사람들이 매운 걸 잘 먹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매워요. 그리고 탄두리 치킨 먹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딱 그 탄내, 탄맛이 되게 강하고, 그래 탄두리인가? 고수 싫어하면 이거 못 먹겠다. 고수는 빼서 먹으세요. 고수 맛이 확 나네. 조금만 넣으라 했는데도 맛이 강하네. 이거는 우롱차. 우롱차는 공짜인 것 같아요. 다 먹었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니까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훨씬 많아졌다. 활기가 도네. 꼬치가 먹고 싶은데 아까 제가 꼬치를 봤거든요? 저 있다. 블랙 케이크. 도대체 뭘까?
是远道而来的朋友们莅临到我们 这个花莲东大门夜市，希望大家来到这里啊，都能够非常的开心哈。
치킨 skin이라고 하니까 치킨 껍데기겠죠? 닭껍질? 껍질? 우리가 아는 맛인지 볼게요.
好，在我们的街道上这 是
<laughs> 오, 진짜 맛있다.
右手边十字路口往左后转，芦丁夜市。
엄청 짭조름하고요. 교촌이나 BHC 아니면은
再来我的右手边十字路口往后转。
그 시장에 가면은 할머니들 통닭들 팔잖아요.
如果 没有认同，来到我这边来报到啊！
거기서 파는 치킨
啊，我们的十字街头上都有我 们的标志，我们的那个路标，希望大 家都能抬头看一下哈，不要一 直摇头，也不要看地上 啊， 要看 前，要向前走。
껍질 같아요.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는 진짜 완전 배고플 때 먹으면 10개도 먹겠는데?
但是
어깨뼈라고 하던데, 어깨뼈. 치킨 어깨뼈.
先摘帽子。
아, 닭날개다. 닭날개 어깨뼈가 아니라. 이것도 맛있다. 이거 KFC 안 가도 되겠는데요? 그냥? 흔히 아는 맛입니다. 약간 이건 조금 매콤하다. 약간 매콤한 소스를 뿌리신 것 같아요. 맛있어. 다음은 가장 궁금한, 진짜 궁금했던 이 블랙 케이크. 이게 뭘까요? 블랙 케이크가? 냄새는 아무 냄새 안 나거든요.
好，镜头也希望大家都能够挥动自己的。
인절미, 아니 그거 뭐야. 가래떡, 가래떡이에요, 가래떡. 검정색 가래떡입니다. 와, 이것도 맛있다. 이건 우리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이건 맛있어요, 이것도. 순위를 매겨보면은 돼지 껍데기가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에 이게 2등, 그 다음에 날개뼈가 3등입니다. 근데 다 맛있어요. 맛있다. 저는 이렇게 대만의 야시장 투어를 마쳐봤습니다. 아, 생각보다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제가 먹는데 소질이 없어가지고 별로 먹진 못했는데, 먹는 걸 잘 먹었다면은 진짜 오늘 엄청 먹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